자, 화이팅! 박스! 플레이 해야지 뭐해? 가야지. 하고 싶은 대로 해봐.
지우 기다리지 마, 들어가. 지우 봐야지, 봐야지. 보고 맞아야지. 턱 숙이고 봐, 쳐. 자세 잡고 쳐. 태훈이 봐야지, 태훈이 봐야지, 태훈이 봐야지.
홈코너 세컨 볼 사람. 아들, 홈코너 세컨 한번 봐라. 너희 둘이, 너희 둘이 봐. 동생들 응원해주고 얘기해줘.
<laughs> 태훈 봐, 스텝으로 빠져. 빠졌다가 해, 다시. 그렇지. 쳤으면 나와주고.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태훈아 호흡해, 괜찮아.
얘기해줘. 홈코너가 너네 거야.
턱 당겨줘, 선우. 턱. 그렇지, 아주 잘하고 있어. 붙어. 그렇지.
호흡해, 둘 다 호흡해. 입으로 호흡하지 마. 코로 쉬어, 코로 쉬어.
맞으면 빠지고.
호흡 천천히 해. 가드 올려놓고.
손을 턱에
태훈아 스텝으로 천천히 해보자. 천천히, 천천히.
손을 얼굴에 붙여.
가지고 가지고 일로 가서 봐.
그렇지.
여기 같이. 일주일 기대는 게 아니야, 세컨.
태훈아 하나 주고 빠져. 오케이, 나이스. 다시 그렇게 똑같이, 똑같이, 똑같이. 원투로 해보자, 이번엔 원투로.
거리 있으면 호흡하고.
태훈이 원투로. 그렇지.
크게 얘기해줘야 돼. 그 정도로 안 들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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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되게 열정적으로 얘기해야 돼.
다시, 다시, 다시 뺐다가. 그렇지. 받고 나와야지. 다시 쳤으면 나와야지.
거리 있으면 호흡해, 호흡해.
태훈아 호흡 천천히 해.
천천히 해.
괜찮아.
가드 올리고, 가드 올리고. 턱 당겨줘, 턱.
지우야, 자세 낮게 들어가야 돼.
십 초 전.
가드. 맞아도 돼. 가드만 제대로 올려, 가드만.
아래.
오케이.
오케이.
가 코너로, 가 코너로, 가 코너로,
아,
코너로.
코너로, 가 코너로 빨리 가야지. 세컨 말 들으러 가야지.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가드만, 가드만 좀 더 올리고. 오케이? 다 이겼어, 다 이겼어. 그렇지.
코로 마셔.
일직선으로 끝내, 일직선으로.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다 이겼어, 다 이겼어.
코로 크게 마셨다가 호흡만 돌려놔.
이 이겼어.
십 초 남았다. 다리 한번 털어주고 어깨 돌려주고.
이겼다고
자, 이십 초 전 천천히 호흡 돌려주고 둘 다 다리 한번 털어주고.
그리고 그렇지.
시합할 때는 세컨이 막 물도 부어주고 물도 먹게 하고 마우스피스도 꺼내서 씻어주고 막 할 거야. 근데 불편한데 참지 마. 불편하면은 무조건 얘기해야 돼. 어, 목, 목이 너무 물이 너무 많아요. 너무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해. 알았지? 시작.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해줘야지. 화이팅!
움직여, 움직여.
그렇지, 그렇지. 받아도 돼.
그렇지, 호흡해, 호흡하고 해, 호흡하고 해, 태훈아. 그렇지.
가드만 올려주고.
자, 응원 좀 해주면서 보자.
나이스, 그렇지.
응원해봐 그래도.
넣었으면 빼야지, 넣었으면 빼야지.
그렇지.
태훈아, 너 빼.
몰아, 몰아. 그렇지.
돌려, 돌려, 나와. 손을. 그렇지.
허리 있으면 호흡.
얘기해줘.
가드.
파이팅!
그렇지, 그렇지.
태훈아, 넣었으면 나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나와야지. 같이 할 거면 확실하게 해.
잘했어, 잘했어. 잘 빠졌어. 가드 좀 더 올리고.
파이팅!
그렇지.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가드 올려놓고.
파이팅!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태훈아, 먼저 한번 해보자. 먼저 한번 해보자. 해봐. 그렇지, 나이스. 다시 따라 들어가 보자. 따라 들어가 보자. 뺄 필요 없어.
그렇지.
뺄 필요 없어.
잘 빠졌어, 잘 빠졌어.
같이 박아도 돼, 태훈아. 괜찮아. 같이 박아. 들어가. 그렇지. 먼저 해.
방향 방향.
나이스. 먼저 해.
그렇지.
빼지 마.
가드 가드.
그냥 먼저 해. 그렇지. 들어가네.
잘하고 있어. 가드를 조금 더 신경 쓰고.
다시 위에. 오케이, 나이스. 원투로 가보자. 이번 원투로. 태훈이 원투로. 원투로 얼굴 봐. 뒤로 빼지 마. 들어가면서 원투로 얼굴 보자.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드 붙여, 가드 붙여.
그렇지. 가드 올려놓고 턱 숙이고. 호흡 천천히 해. 얼마 안 남았어.
야야야, 코너다, 코너다. 연타, 연타.
가드 올려놓고 돌려서 나오던지 같이 하던지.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태훈아, 같이 해도 돼.
계속 보자.
태훈아, 같이 해.
그렇지.
그냥 같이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따라가, 따라가. 계속 치고 받아.
그렇지. 같이 해. 같이 해.
아이고, 좋다. 가드 올리고.
원투로 얼굴 봐.
가드 올리고 좀 땡기고.
그렇지.
잘했다. 너무 좋았다.
삼십 초. 호흡 잡아. 태훈. 그렇지. 원투하고 다시 나오고 다시 나오고 다시 나오고.
가드 올리고, 가드 올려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몰아칠 필요 없어. 그냥 올 때 같이 해.
가두지 마, 가두지 마, 그냥.
그렇지. 먼저 해도 돼.
코너에 몰아.
먼저 해도 돼. 뒤로 빼면 그냥 따라 들어가서 먼저 해.
코너에 몰아도 돼. 그렇지, 그렇지.
가드 올리고.
그렇지. 잘한다. 괜찮아, 괜찮아. 호흡해, 호흡해. 멀리 있으니까. 가드 좀 더 올리고.
마지막이다. 하나 하자. 오 초 전.
가드 똑바로. 아유, 괜찮아. 그렇지, 잘 빠졌다.
오케이, 박수.
자, 나이스.
다 코너로, 다 코너로.